버디님 치시지요?
네.
버디 오너님.
아유.
버디 오너님.
몇 번 드려야 될까요, 고객님?
예, 몇 미터요?
백오십.
백오십, 핀까지.
팔 번.
아, 이제 조금 뭔가 이제 좀 되는 것 같아. 넌 뭐네? 뭐? 아까 뭐?
아까? 아, 오른쪽.
어, 오른쪽!
항상 버디 뒤에는 위기가 오는구나.
해저드다, 해저드. 해저드.
오, 저기는 조금 공간이 있긴 있는데,
이때 공간이 있대, 호만아.
저기 공간이 있다고요?
공간이 있는데 좀 많이 간 것 같아.
네, 아.
공기가.
배판이야.
춘영아, 위험해. 뒤로 나와.
버디 했잖아, 쟤.
춘영아, 뒤로 나와.
버디 했잖아. 아, 버디도 배판이야?
그럼.
요번 판이? 오, 핀발!
아닌데?
짧다.
어디 갔지?
남의 그림? 아니다.
아이고, 나갔다, 또. 안 나갔어. 살아 들어왔어.
안 나왔어. 살아 들어왔어. 어, 나보다 낫다, 야.
다 들어왔어.
아이고, 다들.
나쁘지 않아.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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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다 들어왔어. 야, 너 더 좋아.
다 내려왔어요, 다. 그림 쳤어요?
예, 쳤어요.
아, 그렇구나.
가시죠. 어, 돌.
튄다.
뭐 안 치는 거 좋지.
어.
어우, 야, 저 치고 저 왼쪽으로 튀는 거 봐, 씨. 어, 오, 잘 쳤어. 잘 쳤어.
약하네. 열여섯 개를 쳤는데도 그러네. 실은 나을 것 같아. 퍼터로 해야 되겠어. 퍼터가 나을 것 같은데.
아, 너무 깠어.
골프 아니고 골프를.
어? 홀컵으로 계속 가. <laughs> 이게 홀컵으로 가, 계속.
아이고, 아니다.
어, 좋아.
어.
나 빼.
왜 그쪽으로 쳐요, 고객님?
야, 홍원아!
오, 나 오늘 퍼터 너무 좋아.
야, 오늘 퍼터 너무 좋다.
와, 나이스. 왜 이쪽으로 서서 이렇게 쳐요?
이렇게 친다고요?
응.
공좀 가져올게.
세다, 세다, 세다.
공 뺄 뻔했다.
아우, 안 되네.
아니, 먼저 쳐, 먼저 쳐. 먼저 쳐. 나 쳐.
네.
아이씨.
여기? 어디가 치는 거야?
아, 너무.
어디다가? 오케이.
아유.
어허이.
아, 맞.
어허이.
셔드예요.
아우.
오, 고객님도 붙여요.
어. 예.
고객님 다음 분.
신영아, 이번에 어디 보고 치면 된다고요?
응?
벙커 저기 고객님들 맞추시면 돼요.
네네네. 아, 거기요?
진짜 맞추는데.
아니야, 거기, 저기는 안 가, 확실하네.
그러면 고객님 난리 나는 거예요. 저기까지 가면.
맞아.
사백 미터 치는 거야, 사백 미터.
농홀이야, 농홀.
이야!
야!
으쌰!
고객님 치세요.
우와!
어.
어마어마하다.
잘 가고 있어요.
와, 벙커 넘어갔어, 저기.
오, 다행이다.
많이 갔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벙커 넘어가면 한참이고요. Two on이에요. Two on 저거는.
오, 장브라더.
아,
이백 미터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칭찬은 고래가 터뜨려야 된다.
야, 맥주 줘.
예.
니가, 니가 있잖아.
응? 아니, 순영이야.
니가 있잖아.
Good shot. Good shot, 맞고 나오겠다.
쭉, 쭉.
맞고 나오겠다.
저렇게.
저기.
아니, 너 순영이가 지 맥주 꺼낸다 그러려고.
아니, 저거는 좀 빼놓고 치면 돼요.
빼놓고 펴도 되죠? 응.
야, 너 맥주 안 꺼냈어?
아니, 근데 저렇게 그냥.
끝났어.
너 꺼냈어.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어, 이번에 진짜 맞히고 나오겠다. 나왔어!
나와서, 나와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야, 구면서 소리가 그러고 왔어.
슝 소리야.
아, 진짜.
뒤에 볼 보세요.
엄청 세게 맞았나 봐.
볼.
아유! 백팔십오, 사 번으로 한번.
이게 발보다 낮은 상황이라
어떻게 되나요?
슬라이스 나겠죠? 척추각도 유지하고. 아,
역시는, 역시죠.
역시죠. 자, 아, 님이랄지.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클럽을 믿고 쳐야 돼요. 오!
아, 왜 이러지? 오늘 이게,
볼칩니다. 오, 됐어.
어, 그만.
백십오에 피칭. 볼! 아, on은 on인데 좀 왼쪽으로 갔네요. 슬라이스. 항상 슬라이스가 나서 좀 왼쪽으로 쳤더니 똑바로 가고. 그린 사이드 한 이십?
그래요. 거기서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웨지. 오십육 도 웨지. 에이씨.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런,
나 라이더 생각을 했는데. 어, 손에 막 하는 거.
소리를 따버리는
자꾸 해저드라고 생각하는 거야. 오른쪽 가.
다 맞고
나이스.
아유.
아.
어,
마무리. 나이스.
네.
되는 거 아니야?
네.
이건 상관없는데?
영, 영수 멀쩡한
처음으로 넘겨야 돼?
Good shot. Good shot.
얼마나 진짜 잘 맞았어.
어우, 야, 이거 헤드 빠지겠다.
아, 아, 나.
네, 일 번 해저드 쪽으로
어, 죽지 않았어. 나 저쪽으로 안 가. 나 오늘 최상이야. 어, 잘 쳤다.
어, 진짜.
어디? 아, 네.
나이스! 오, 왼발. 아, 거리 세.
엄청 짧은데?
아, 씨. 어, 나왔어. 저 앞에다 던져. 그렇지, 이것 그러니까 저 앞에다 던져.
와.
어, 어, 해저드 티 넘어간 것 같은데. <laughs> 뭘 타요? 아니야, 그냥 여기서 치라고 했어.
와. 민감하다.
아니, 더 앞으로 와. 아, 여기 잔디 좋다.
몇 미터지?
여기? 내가 봐줄게. 사십칠. 오십 정도?
다 망가지.
오우, 야, 좋아. 세다. 우리 멘탈이 붕괴되고 있는 두 명씩. 오, 나이스. 야, 좀 잡아가는데.
세다, 세다, 임마. 야, 저거, 저거. 지금 포토 가면 좋아.
응. 퍼터가 나쁘지 않아.
응.
요걸 왜?
아니야. 이제 막 왔구나.
내리막.
나이스. 어, 이번에는.
우리 왼쪽, 바깥쪽.
왜 이쪽으로?
아니죠. 제 방향.
알다가도 모르고.
잘 안 되지만 재밌어.
음, 재밌어. 네.
오, 우동 조절했다. 빨리 먹자.
음. 형수 어디 갔어?
오고치 담배 피고 먹.
아, 진짜 개 힘들어요. 개 힘들어.
이건 내가 낼게. 턱으로 할게. 그래야 된대.
응?
그래야 된대.
뭐를?
막걸리?
아니, 이거 먹는 거.
뭐, 뭐를 한다고?
아니,
예, 차장, 차장 센 거.
음.
싸야 돈을, 돈이
음.
나 이제 돈을 들어온대.
들어온대.
그럼.
그린피?
그건 너무하지 않냐? 그냥 오뎅탕 끝내, 이 새끼야.
이 작 같은 새끼.
<laughs> 이런 작 같은 새끼가.
어,
천만 다행인 줄 알아. 돈 묻었다, 너.
보낼 수 있었는데. 아, 자꾸 왜 몸이 멈춰놓지? 오는데 확 느껴지네, 몸이. 이렇게 벌써 돌아가 있나, 뭐.
어, 살아있어.
오, 나빼, 나빼.
나 빼, 나 빼.
아, 아이언만.
아, 드라이버만 살자. 아, 지금 아이언 어떻게 안 되는데.
어, good shot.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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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왼쪽이야.
아, 안 좋아.
괜찮아요, 고객님.
살았, 살았어. 어, 벙커.
백오십 미터 뭐.
샷.
샷!
아, 벙커다.
어,
어우, 벙커로 제대로 가네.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모르겠다. 안 보인다, 마지막은.
일단은
냅둬, 냅둬, 냅둬.
아니야, 잘 갔어.
아유, 씨.
거리가 좀 나시는 스타일이라가지고 빠질 수도 있어요.
잘 갔네요. 어이, 좋아. 야. 볼은 아니네.
우측이에요, 우측.
야, 그래. 그렇게 쳐.
어, 언덕 맞고 내려갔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너 자꾸 뒤로 당긴다니까, 드라이버 치듯이. 자리 고정하고 공만 맞춘다 생각해. 그렇지. 아, good shot. 야, 이거 드라이버보다 훨씬 낫다. On. 그래, 그래, 공만 맞춘다 생각하고 있잖아. 어, 나이스. 어, 이거 올라갔다. 아, 살짝 못 올라갔어요. 아니, 오른발이 낮아서 그냥 치면 되겠다.
아, 샀어.
아, 나 진짜.
남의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이, 돌아버리겠다. 이십육? 자, 우리는 비교할 게 스크린밖에 없어. 스크린처럼. 스크린 느낌으로. 아, 나쁘지 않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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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너 어디 보고 친 거야?
깠어! 아니, 그정.
야, 그렇게 잡아주면 어떡해, 임마.
오르막을 너무 끌려. 이제 좀 그래도 잘 구르죠.
응.
예.
많이 구른다.
좋다. Nice!
오, 나이스.
Nice!
나이스.
아, 좀 들어갔는데.
Three on two 퍼터.
되게 길 수 있었는데 안 넣었어, 일부러.
어. 후반전에 첫 홀부터 파했어.
웃기지 마. <laughs>
아, 장갑을 내가 양손 장갑을 끼면 안 됐네.
쉽지도 않을 텐데, 양손. 오,
아, 짧다.
어.
아까비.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어, 파했어. 어.
아, 한타.
그래. 어. 그러니까. 거기 뭐 어차피 네 있는 사무실은 그대로 있을 거 아니야. 뭐 애들 뭐 그냥 비어 있는 거잖아. 그 형기나 그런 거는 그냥
아, 엎어쳤다.
아니야, 잘 갔어.
사업장만 그걸로 해놓은 거잖아.
잘 갔는데.
가운데요.
해저드?
아, 그래?
아니, 쉬고 있던데?
아, 잘 갔어.
많이 갔어요, 이것도.
응.
잘 갔어.
세 개야?
네, 많이 갔.
그러니까. 일단 아홉 시면은 나도 한번 얘기해볼게. 오케이, 이따 전화 다시 할게. 음, 음.
야, 나간다.
쳤을까? 야!
야, 살았다, 살았어.
아니, 너무.
아니야, 살아있어.
어우, 야. 야! 볼!
헐!
아이언 쳤어, 아이언 쳤.
왼쪽으로 나갔다. 하나 더 치더라?
잘 간다? 가죽이냐?
너무 잡아대네. 해저드가 있어서 그래, 지금.
응?
앞에 해저드가 있어가지고.
응. 던져야 되는데, 던지질 않아.
아이고.
아이고, 또 간다, 볼. 어디가?
가서 쳐. 그렇지. 아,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음. 어디 갔어? 아, 저 앞에 갔구나. 볼! 볼!
저거 뭐 슬라이스 맛있다.
아, 짧네. 어, 나이스. 이거 런으로 가겠다. 오! 아, 오! <laughs> 오, 안 가는데?
오! 짧아. 온 안 됐어, 너.
이 정도면 아니야?
에이프론이야.
<laughs> 이거 퍼트할 건데?
에이프론이야.
영필아, 나 먼저 칠게.
꺼져, 절로.
내가.
아, 땅이 단단하다. 어, 야, 나쁘지 않아.
아이고,
어,
아, 파여 있었구나.
여기 있잖아.
Five on 됐어, 씨. 아니, 때리는데 갑자기 공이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거야.
어, 나이스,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야?
어, 오케이, 제지. 마무리해.
야, <laughs> 됐냐?
오케이, 마무리.
어, 오케이, 아니네.
너 못 넣을 것 같아.
이가 이씨.
너 못 넣을 것 같아.
어, 못 넣을 것 같아.
어.
오.
나이스.
어, 뭐, 긴 사람 먼저 하세요.
아, 해. 준비된 사람부터.
뭐냐, 영수?
나 five on에 보기. 아, 나 팔, five, 잠깐만. 한 셋. 넷에 올렸고, 퍼트 한 번 했으니까, 더블.
Five on이면은, 그, five on이야? Five on이면은,
오케이 받았으니까 트리플이지. 야, 너 너무 많다.
어, 나이스!
퍼터가 너무 좋네. 어, 나이스.
너무 세?
<laughs> 내가 서서울에서 편집한 게 분명히 땡기는 소리 한 번 못 들었어.
여기도 사십 센티미터. 이젠 팔 번 쳐야 돼. 거기가 없어. 어, 영수, 오른쪽.
어, 살았다.
살았어. 일단 살아있어.
말해라. 어, 뭐, 안 살았는데?
안 살았어. <laughs> 해저드.
야, 니어 한번 해보자, 씨.
나 똑 들어갔어. 괜찮다.
아, 두껍게 들어갔어. 아. 여기 땅이 다.
어!
야, 뭐야.
사 번 같은 게 볼거야, 사 번 같은 볼.
아, 끝났어요.
이게 왜 그래, 수치를.
한 새끼도 안 갔어. 어우, 야, 개미 다 죽였다, 야.
나.
야.
땅에 올라온 개미 다 죽였어.
어, 사장님 개미 다 죽였네요.
아, 이거 자꾸 오른쪽으로 가니까 땡기게 되나.
이 사람이 심리가 이래.
살았을 것 같아.
죽었을 것 같아. 야, 거기 올라간다고?
내려놓고 쳐! 영수야, 내려놓고 쳐.
하나, 아, 이거.
다쳐.
야, 그거 당겨진다, 영수야. 그냥 내려놓고 치는 게 좋은데. 어, 지금 하나? 쳐, 영수야.
야, 이거 나무 때문에 못 치워, 씨발.
그러니까 내리라니까.
나무가 걸려, 앞에.
빨리 내리라니까. 내리라고. 그래, 그래, 그렇게, 그냥 그렇게 쳐.
내려도 똑같아.
어디서 쳐?
하여튼 말 더럽게 안 들어요. 두 놈이 다 쳐.
어차피 뭐 한타 먹고 치는 거 똑같아. 아, 쳐보려고 했더만, 씨, 내가 저, 안 되네.
어우, 야, 뒷땅 컨트롤.
어, 들어갔다.
아,
잘못했다.
조금 아쉽네. 아, 어프로치가 숏 게임이 너무 안 좋네.
어디? 어. 너무 세게 쳤는데?
아, 이쁘다, 이뻐.
아, 나오지 좀 저기 들어가네, 저거.
아이고, 이쁘게 들어간다, 진짜.
쳐, 쳐.
빨리 쳐.
야, 기, 기다려, 빨리 쳐.
아니, 나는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아, 네가 계속 연습을 하길래, 치려고 하길래.
넣고 싶어서.
됐어.
샷.
아, 갑자기 왼쪽으로 간다. 어깨 또 열렸죠? 어깨 잡는 거
세상을 다 잃었어. 세상을 다.